Hi hi, 이번에 스펙 점검을 맡겨주신 분은 초월 레벨 4504 팬텀메이지 분이십니다. 일단 대충 피통 영약 안 먹고 리치링도 안 받고 피통에 370만이면 꽤 괜찮은 거예요. 그럼 딜은 어느 정도 뜰지 대충 예상은 가지만 요 정도 스펙에 초인이 올십성 만렙이거든요. 그러면 아마 맥되면 줄줄 뜨겠지. 더 이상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일단 아이템 세팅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악몽의 배틀스텝 풀강 최대 178%에 최소 17%. 최소 대비 조금 아쉽긴 한데 천천히 바꾸시거나 아니면은 어차피 크게 욕심 없으시면 이대로 냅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는 요걸 봐야 돼. 야, 관통 99. 팬텀 메이지는 관통력이 굉장히 높은 직업이기 때문에 참에서 all stat이랑 관통 두 개 빼고는 다 평균 이상이죠. 최소됨은 괜찮게 바뀌었고 고됨은 평균 이상이고 all stat도 평균하고 한 100 몇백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99면 관통을 볼 필요가 없지. 그 다음에 뒷 방어구를 봅시다. 이 정도면 데미지 끝판왕이죠 사실. 이것도 최소됨이 조금 아깝긴 한데 지금 이분 기준으로 스탯 1퍼당 몇인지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일단 계산을 할 때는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한글이 안 나와. 네. 그래서 지금 마법력이 딱 100만 4,584야. 그럼 여기서 금마 1퍼를 떨궈요. 4,584라 했나요? 빼기 1,892는 2,692. 오케이, 2,693이에요. 1퍼당 내려가는 수치가 저래. 그러면 이제 뭘 계산하냐면 금마를 100을 떨궈요. 100을 떨구면 내려가는 수치가 4585 빼기 4212는 373. 그럼 이분이 스탯퍼가 373퍼라는 뜻인데 지금 영약이 안 먹어져 있어요. 영약에서 오르는 스탯 퍼센트가 15%네요. 여기서 15%를 더하면 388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2693 나누기 3.88을 하면은 1%당 695예요. 1%당 695라는 소리니까 네, 요거 상의를 맞출 때 어느 정도로 맞춰야 되는지 대충 감이 오시겠죠. 이렇게 계산을 하고 상의를 혹시나 바꾸신다면 최소뎁을 올리고 요거를 참고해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 보스 집이라 큰 욕심이 없으면 이대로 엔드 쳐도 되죠. 그 다음에 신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최소 최댐을 올리고 싶지만 아마 무공퍼랑 이속을 둘 다 챙기면서 최소 최댐만 올릴 수 있는 신발이 몇 개 없을 겁니다. 네, 정령석. 이야, 사실 아까도 감탄을 하긴 했는데 작도 잘 돼 있고 강화도 잘 돼 있고 각성도 진짜 잘 박힌 거라고 생각해요, 나는. 이 정도면 안 바꿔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근데 정령석 각성이 되게 수치가 괴랄하게 붙어요. 이미 박으면은 저걸 못 보나 보네. 여기서 더 올리려면 진짜 몇백억 써야 될 겁니다. 다음에 악세를 봅시다. 악세, 와우. 근데 악세는 천천히 각성을 돌리시겠죠? 여기서 이제 리스트 중에 최댐이 뜨기 때문에 최댐이랑 최소가 이분 스펙 대비 계산을 해보면 요게 크댐 2% 정도밖에 안 나와요. 2%도 안 나올 겁니다, 아마. 그래서 최댐이나 최소 한 줄이 훨씬 더 세요. 천천히 돌리시겠지. 야, 귀걸이 좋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원오비어도 최댐이 10 max로 붙으면 쓸만합니다. 관통은 이미 99기 때문에 스탯을 올려준 거겠죠. 망토 크댐 42% 좋아. 아주 완벽해. 야, 최소 13%에 최댐 3%. 팬텀 메이지가 아니었다면 진짜 대박이다라고 했을 텐데 팬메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돌릴 만한 건 아니에요. 야, 무공 2% 나쁘지 않, 네, 좋다. 악세가 다 수치가 미쳤는데? 야, 나 4옵짜리 각성 처음 봤어.
요거는 아마 이분 스펙이면은 돌릴 것 같습니다. 다른 각성 박힌 걸 보니까 이 정도면 만족 못 하실 것 같아요. 안경이랑 같이. 그 다음에 대망의 장갑 222%. 데미지 감소가 둘 다 괜찮게 붙었는데 금마는 사실 딜 영향이 거의 없잖아요. 만약에 탱킹을 더 올리고 싶다, 여기다가 댐감 1%나 피통 3% 이상을 박으세요. 그게 아마 더 좋을 겁니다. 하지만 나는 댐감만 박혀 있어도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바꾸셔도 되겠죠. 이제 각성까지 봐야 되니까 뭔가 템 판별하기가 힘들어. 도전의 정복자 안경 56강. 도전 요게 8만 점이 있으신데 아마 이분이 요게 부족해서 강화를 못 올리실 거예요. 그래서 매주 하시면서 천천히 안경을 펜메 스탯 효율 10% 있어서 그나마 쓰는 중입니다. 근데 10%라고 해봐야 진짜 후하게 점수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최종 10%를 주는지 아니면 그냥 10%가 플러스 되는 건지 난 잘 모르겠어요. 일단 최종 10%라고 해도 이 정도 스펙이면은 근마 300당 크뎀 1% 막 이러거든요. 스탯이 10% 올라가봐야 270당 1% 아니야? 그러면 그렇게 생각해봐도 요거는 크뎀 2%에서 3% 이 정도 밖에 안 되긴 한데, 나 개인적으로 다른 거는 둘째 치더라도 방어구는 그냥 탱킹을 챙기는 게 맞다고 봐요. 아플참 풀강, 토템 완작, 길기 길반 풀강, 특별한 옥조까지 다 돼 있는 모습이고요. 스타킹까지 풀강, 잔상 풀강, 요거 다 있으시고 S열쇠 풀강, 네, 특수장비. 욕심을 안 부리신다면 3업으로 굳이 안 넘어가시겠죠. 하지만 요 정도 수치면 나쁘지 않아요. 와, 20작. 야, 20, 야, 70대 20작. 와, 멋있다. 64, 51, 54, 52. 근데 왜 내가 3업을 강조하는지는 다른 영상에 찍었을 거예요. 고뎀 10작 평균이 500인데 그게 무공 4야, 무공 4. 그냥 48 3업이랑 52 2업이랑 똑같아요.
각성 수치까지 내가 아직 특참 각성을 안 박아봤기 때문에 그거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오로라 배치 강화 중이시고 미창. 와, <laughs> 다시 캐고 싶으시겠다. 마법력 때문에 킵했는데 다른 게 다 별로 높게 안 나왔어. 본인이 알아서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잘 나오시리라고 믿어요. 3옵 <laughs> 맞춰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빡세긴 하겠지만. 오케이. 헤이, 야, 1년 쓰고 버릴 템에 13작 4옵션을 박으시다니 대단하십니다. 내가 팬매라고 하면은 물관이랑 속성만 박았을 텐데. 얘네 두 개는 반영구템이니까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야, 13작 완작이 다 되셨네. 마법보다 물리 쪽이 조금 더 힘이 많이 들어간 악몽잼이네요. 근데 일단 13, 13, 13, 13, 13 다 모두가 평균 이상으로 간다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최댐이 높아서 마법 크댐이 조금 낮아도 용서를 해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일단 13작 5옵션이 어디야? 야, 싹 다 쓰리오. 근데 사실 제일 효율 좋은 거는 데미지 감소고 나머지는 피통 한 몇 천밖에 안 올라가긴 하죠. 요거를 백 어택은 일부러 안 하신 것 같아요. 다음 잼에서 아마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하셔야 되는 건 이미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요거 보면은 알 것 같아요. 오케이. 아이템은 여기까지 다 본 것 같고, 그 다음엔 펫이네요. 아마 펫은 없으신 거를 채팅으로 써주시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돌딱도 있으시고, 비비가 안 보인다. 비비가. 알파루. 꿀벌은 명중이니까 노네로 하고. 아, 비비 있으시네. 그 다음에 똑똑한 비비. 오케이. 그러면 다 있다고 보면 되겠죠. 일단 도핑을 얼마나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크왁 도핑을 하시는 거면 행운도 조금 챙겨주면은 좋습니다. 이야, 한 칸만 돌리면 되네. 한 칸만 돌리면 잠재력 엔드십니다. 나쁘지 않아.
근데 내가 인던을 가면 아발 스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건? 아, 여기서부터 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오케이. 자, 끝나고 요걸로 인던을 한번 가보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됐고, 도핑템 체크. 나만 평판 도핑을 못 찾는 겁니까? 창고의 도핑. 아, 요렇게 있으시고, 여기까지 있고. 평판 도핑을 안 쓰시는 것 같은데? 일단 평판 겸사겸사 해서 봤는데 다른 거 다 잘 돼 있으신데 요게 상대적으로 안 돼 있으시네요. 요거는 천천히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평판 도핑 효율 되게 좋아요. 엘던을 안 간다고 해도 빛의 연합이 계속 모으셔서 하는 게 좋아요. 되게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근데 엘던 또 안 가시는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안 가시는 분 맞구나. <laughs> 일단 오늘은 안 갔어. <laughs> 평판 받고 그 다음에 memorial 연김에 memorial 보죠. 3, 4, 5. 로마도 키우시나 보네. 5, 4, 4에 딱 로마 스시 펜메 요거 3개 키우시나 보네요. 개인적으로 스페셜리스트는 구리기 때문에 그냥 없애버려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야, 요거 개별로까지 신경 쓰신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말할 필요가 없죠. 저보다 훨씬 좋으신 것 같아요. 요것도 깨알 체력까지 다 없애셨네. 근마 8퍼에 체력 3퍼. 와우. 최종 크뎀 1퍼, 최종 최뎀 1퍼, 무공 2퍼. 요거는 천천히 멸망전으로 돌리든 아니면 이대로 만족을 하든 아마 본인이 잘 판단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 같으면 돌리긴 했는데 일단 요 정도면 킵할 만은 하죠. 야, 사신의 기운. 근데 스킬 데미지랑 같이 떠서 냅두신 것 같아. 좋아, 나쁘지 않아. 보호막 81%. 좋아요.
야, 요거 개별업 끝판왕이다. 제일 안 좋은 게 13%야. 그 다음에 안 좋은 게 무공 42고. 이 정도면 말 다 했죠. 팬텀메이지 각성 13레벨씩. 스시 거 다 띄우셨고. 개인적으로 검호는 안 키우시면 검호 각성 2는 버리셔도 됩니다. 설치기는 상대적으로 딜이 떨어지기 때문에. 야, <laughs> 와. 근마 11%, 최종 크뎀 3%, 펜메 15레벨에 스뎀 15. 와우. 요거는 띄우려고 멸망하고 계시니까는 요게 조각이 없는 거겠죠? 오케이. 메모리얼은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 다음에 볼 거는 루노워드. 야, 딜 쪽으로는 완벽하다. 그냥 요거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딜 쪽으로는 완벽해. 그 다음에 볼 건 도감. 몬스터 도감은 나는 잘 볼 줄 모르는데 요런 거는 하고 계시겠죠? 보스 도감, 돌연변이 도감, 그 다음에 상위 인던 도감 요거만 채우면은 90% 이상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크왁이랑 요런 것들, 습조, 녹색 핵이 뭐였지? 꽤 좋았던 것 같은데 요 정도만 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도감 이벤트 때 천천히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타이틀 도감 27개. 쭈꾸미 무침은 경매장에서 사서 하시고, 그 다음에 파스타는 피방 쿠폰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4인공대 하시면서 몬스터 도감 막 후린, 아키레곤 요런 거 하시면 되겠네. 원예가를 따시면 아마 조합신 낚시신 사서 하시겠죠. 야, 조각사 역시. 헤이, 주간도전 56강인데 초급밖에 못 딴 거는 조금 너무했다. 여러분들 요런 사람도 못 딸 수 있는 타이틀이 요겁니다.
이제 슬슬 도감 타이틀작 신경 쓰시면은 좋아요. 짤짤한 spec up에 도움이 잘 되기 때문에. 헌터는 최상급이 아직 안 열려서 안 하시겠죠? 안 하신 거겠죠? 천천히 하면 됩니다. 안 빼먹는 게 중요한 거니까 헌터는. 오케이. 도감은 대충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은 소환수는 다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야, 요거까지 다 하셨어? 이야, 이야. 요거는 뭐 볼 필요 없을 거고. 에레까지 다 하셨네. 업적 21랭크 400 몇 점이 남으셨네. 격투를 하나도 안 하셨구나. 도감 타이틀 할 때 랜덤 퀘스트 하시면서 요거 하세요. 랜덤 퀘스트가 지금 길드 개편됐잖아요. 길드 포인트 모을 때도 나쁘지 않아요. 귀찮아서 못하겠어요. 근데 쾌보를 올리면 장기적으로 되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나는 랜덤 퀘스트 꾸준히 하시는 거 추천. 그 다음에 초월 스탯 봅시다. 사실 거의 볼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왜 12포인트나 빠졌지? 아, 네, 요거 떨궈놨구나. 레벨 제한 걸렸구나. 초월 스탯 요렇게 찍으시면 안 돼요. 요거 쓰레기예요. 그거는 였다가 찍는 겁니다. 고정 데미지도 퍼센트가 있어요. 얘네 두 개는 퍼센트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다음에 요거 다음에 요게 딜량 순서인데 당장 피통이 필요하면 올스탯 먼저 찍는 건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7500이 되면 요거 3개가 마스터가 되기 때문에. 근데 보스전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퍼센트 받으면 레벨당 30 가까이 올라요. 요거는 보스만 20 올라요. 요거는 둘 다 오르는 건데. 고뎀 이득입니다.
그 다음에 템 상태 볼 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스펙 맞추는 거에서 궁금하신 점 있습니까? 아 맞다, 스킬 트리 안 봤다. 일단 명중컷 확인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마법 명중 309 오버로 찍으셨습니다. 요거를 안 찍을 거면 찍는 거 아니에요. 영약 안 먹었잖아요. 아 근데 8단계 때문에 명중을 올린 거라면 이해가 되긴 하는데, 지금 로젠 명중컷은 한 330 정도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파프는 안 데리고 가면 310, 시럽을 빼고 290, 영약을 안 먹고 280. 그러면 전부 다 내리셔도 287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안 찍으셔도 됩니다. 차라리 그 스포로 금마퍼를 마스터하세요. 요거 관통은 10% 다 찍어주면 손해예요. 99 딱 커트라인만 찍으시고 이제 그보다 부족한 거는 아이템으로 메꾸시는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요거는 5포인트 이상 넣는 거 아닙니다. 스펙보다 보스전에서 너무 하락해서 컨이 문제인지. 트리플 립 어딨어, 립. 요거 이면으로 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쿨도 되게 짧은데? 4초야 4초. 근데 막상 내가 해보면 또 얘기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댐감을 안 찍으시네. 이면 안 찍으시고 특성 관통으로 찍으셨고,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면서 느끼는 건데 최소 최대 평균이 2000이에요. 2000. 보이시죠? 2040 몇 대예요. 근데 크뎀이 3300이란 말이지. 그러면 요것보다 요게 이득입니다. 1.5배가 넘죠. 10% 대 15%니까. 그 정도 차이면은 증폭제도 초록색 먹는 게 이득일 거예요. 아 근데 도핑을 해보면 또 다를 수도 있어. 그래서 요거는 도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스펙 점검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